안녕하세요. 명옥이 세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 육십 대 남자 커트를 하겠습니다. 깃선부터 빗, 빗을 사선으로 살짝 들어서 자른 다음 귀 부분을 뒤쪽, 귀 뒤쪽 부분을 빗을 너무 많이 들면 안 되고 조금씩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들어서 약간 사선으로 일단 밑선을 자른 다음 귀 뒤쪽에 옆머리라 하죠. 옆머리를 바리깡으로 라인을 먼저 정한 다음 비를 각도를 사십오 도 각도로 바리깡은 스냅, 손 스냅으로 사, 뒷부분을 천천히. 전문가들은 커트를 칠 때 손 스냅을 많이 사용하죠. 이 노련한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데 그 영상 보시는 분도 이 손 스냅으로 어느 정도 연습하시면 라인을 잡을 수 있, 있을 것입니다. 남자 커트는 여자 커트하고 달라서 어느 정도 연습하시고 하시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뒤쪽, 머리 뒤쪽, 뒤쪽에 있는 일단 조금씩 너무 한꺼번에 많이 치시면은 울퉁불퉁 또 라인을 못 잡으시니까 이 영상 보실 때는 보시면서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
천천히 한 일, 한 영 점 오, 영 점 칠 요렇게 잘라 보시고 좀 어느 정도 자신감 있을 때, 어느 정도 자신감 있을 때, 음, 손 스냅으로 이용해 가지고 커트를, 라인을 잡으시면 돼요. 그 남자 커트는 웬만하면은 특히 지금 영상 보시는 분, 음, 곱슬머리를 해가지고 그렇게 여자 남자 직모보다는 조금 그 라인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 영상 보시면 천천히, 제가 천천히 하시죠? 하죠. 그런데 만약에 남편이 직모라, 뭐 애들이라 직모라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뚜렷이 이제 잘못된 부분, 조금 튀어나온 부분 이런 거를 더 많이 표시나지만은 곱슬, 살짝 곱슬, 반곱슬이나 뭐 곱슬 정도 이분들은 그렇게 표시가 많이 안 나니까 잘못된 부분도 웬만하게 어우러지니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영상 사진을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그 머리 커트하면서 찍다 보니까 조금 완벽하지는 않지만 지금 옆 라인을 옆선 귀 부분 쪽에 지금 커트를 하는 하고 있습니다. 그 음, 영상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한번 좀 시도해, 시도해 보시면 그 자세히 보시면은 밑선을 커트를 밑에를 이렇게 어느 정도 상세하게 몇 번 보시면은 아, 이 라인은 어떤 각도로 잘라야 된다는 나올 겁니다. 지금 탑 부분 머리 그 지금 옆 라인하고 전 앞 라인, 탑 라인하고 같이 지금 연결해 가지고 가위로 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 부분도 그 바리깡으로 쳤는 부분하고 안 쳤는 부분하고 그 옆 라인하고 뒷라인 뒷부분에 살짝 한 사십오 도 각도 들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 같이 어우러지고 그 뒷머리와 옆머리, 지금 뒷머리를 자르는데 사진 각도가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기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보시면 뒷머리 쪽에 지금 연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바리깡 자른 부분하고 지금 그 위에 머리하고 같이 연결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연결하시면은 그 삐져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머리를 살짝 한 사십오 도 각도 들어가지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 같이 연결된 바리깡 잘랐는 부분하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지금 연결시키는 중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옆, 옆도 같이 연결해주고, 이분은 지금 머리숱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음, 약간 곱슬머리, 곱슬머리니까 음, 스프레이를 뿌려가면서 같이 연결해 주는데, 지금 뒷머리는 어느 정도 거의 라인이 다 나왔고, 이제 탑 부분하고 그 주위의 머리, 옆, 옆머리하고 지금 연결하는 부분을 지금 자르고 있는데, 한 일 센티미터, 남자 머리는 거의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은 그 앞머리나 옆머리랑 뒷머리랑 같이 연결이 돼요. 너무 많이 또 자르시면 뒤에 부분하고 연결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 푹푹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집에서 이제 요즘 경제적으로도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잘 안 하시고 하는데 그 경제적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었으면 싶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이 남자 커트는 뭐 집에서 한, 한 두세 번 정도 해보시면 아, 감이 올 거예요. 여자 모델들하고 또 다른 면이고, 지금 뒷머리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마무리하는 부분이거든. 지금 뒷머리하고 머리 전체적으로 이제 삐져나온 부분을 잘라내고 아까보다는 훨씬 자연스럽죠. 옆머리, 뒷머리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섬세하게 한번 제가 한번 체킹을 하고 앞머리, 앞머리도 다시 한번 하죠. 지금 제가 한 지금은 끝에 부분만, 아까 일 센티미터 잘랐으니까 끝에 부분 전체적으로 머리 한 번씩 다 하고, 지금은 일명 토끼 바리깡이라고 하시죠. 그 부분을 더 섬세하게 더 이제 마무리, 정말 머리를 한 번 더 다듬는다 생각하시고 지금 라인을 한번 깔끔하게, 남자들은 한 삼 주, 삼 주 정도 있으면 머리가 좀 자라거든요. 음, 그 지금 귀 뒤에 지금 토끼 바람깡으로 지금 아주 섬세하게 지금 다시 한번 더 깔끔하게 지금 빗을 아까보다는 더 촘촘한 빗으로 지금 토끼 바람깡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더 마무리를 깔끔하게, 남자들 머리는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면 정말 머리 잘랐을 때하고 안 잘랐을 때하고 확연히 달라지고, 옛날에 그 애기들 보면은 상고 많이 쳤잖아요. 그 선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어른은 더 이제 섬세하게 하시면 되고, 저도 예전에는 그 미용실을 했는 경험을 살려서 지금도 남편 머리를 잘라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조금이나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음, 머리 남자 커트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지금 옆 라인, 옆 라인을 더 잔털이라 하죠. 일명 요 토끼 바리깡의 잔털하고, 잔털이랑 그 지금 라인을 지금 더 깔끔하게 하려고 지금 정말 영 점 한 이, 삼 센티미터 삐져나온 부분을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금 귀 뒷선, 귀 둥글게 생기는 그 라인을 토끼 바리깡으로 깔끔하게 지금 아까보다 훨씬 섬세하게 됐죠. 이게 조금씩 삐져나온 부분을 제가 다시 또 천천히 여러분들 뒤에는 머리가 이제 확연히 이제 그 잘란 부분이 많이 보이니까 제가 뒤에를 더 섬세하게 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틴닝 일명 숟가이라 하죠. 이제 남자들 머리도 이분도 지금 정수리는 머리가 없지만 옆 라인하고 이제 부드럽게 지금 아래 그 바리깡 되는 부분하고 옆 라인하고 숟가위로 살짝 살짝 뒤쪽에도 연결시켜 준다 생각하시고, 숱이 별로 없으시니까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 집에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육십 대 아저씨들이 오늘 상고, 반상고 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혼자 사진 찍고 커트 하려니까 영 각도가 안 나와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기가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 다음에는 영상을 제대로 한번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보자는 안 되시면 그 클립이라고 있어요. 미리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그걸로 밑에 바리깡으로 라인을 다 하고 위에 머리는 구십 도 각도로 올려서 기장에 맞춰서 자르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